안녕하세요. 생생한 부동산 현장이고요. 오늘도 방문해 주신 여러분 반갑고 환영합니다. 자, 방송 시작에 앞서서 아직까지 구독, 알림 설정을 안 하셨다면 딱 한 번씩만 구독, 알림 설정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꼭 눌러주시고 방송 시청해 주시기 바라고요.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릴 물건은요, 세명대 대원대학교 정문 근처에 있는 그 제2종 근린생활시설로 되어 있는 상가 건물을 소개시켜 드릴 것인데요. 현재는 순두부 가게로 운영을 하고 계시고요. 물론 나는 순두부는 안 하는데 하더라도 자기가 그 음식에 대한 자기 주특기가 있으면 다른 주특기로 뭐 업종 변경을 하셔도 되고요. 현재 순두부 가게도 그 맛도 준수하고 깔끔하고 정갈하게 잘 나와서 그런지 많은 이들이 식사 시간만 되면 많은 이들이 자리를 다 차지하고 앉아서 영업은 상당히 잘 되고 있답니다. 그리고 뭐 크게 중요하진 않겠지만 그 주변에 보면 세명대 한의대학교도 있고 최근에 지금 거의 완공 단계에 이르러 있는 제천 생활밀착형 국민체육센터, 그것도 지금 거의 완공 단계에 이르러져 있고요. 본 건물은요, 대지 면적이 314.8제곱미터 95평, 그리고 그 용도지역은 제1종 주거지역으로 되어 있고요. 건축 면적은 132.18제곱미터 40평 정도, 그리고 연면적은 130.5, 39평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. 주 용도는 제2종 근린생활시설로 되어 있고 주 구조는 벽돌 구조로 되어 있답니다. 그리고 사용 승인은 2004년 11월 24일 날 사용 승인이 났고요. 한 달만 늦게 사용 승인이 났으면 크리스마스 이브인데. <laughs> 자, 그 건물에 대한 그 소개는 대략적인 간단한 소개를 대략적으로 이렇게 해드리고요. 위치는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, 뭐 제천 시민들은 누구나 알 것이고, 제천 시민이 아닌 분들을 위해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린다면, 세명대학교하고 제천 그 대원대학교 입구 쪽에 있는 그 제2종 근린생활시설의 상가 건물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. 그리고 뭐 물론 영상을 통해서 보시겠지만 그 식당 내부도 상당히 깔끔하고 정갈하게 정리정돈이 아주 상당히 잘 되어 있답니다.
<coughs> 이제 <clears throat> 매매 의뢰 가격은 지금 소유자분께서 매매 의뢰 가격은 5억 5천만 원으로 매매 의뢰를 해 주셨고요. 지금부터 식당 내부를 한번 간단하게 훑어보시는데 이런 식으로 아주 깔끔하게 일자형으로 잘 되어 있고요. 바닥과 천장고가 어느 정도 상당히 높게 위치하고 있어서 답답함이라든가 비좁다 하는 그 느낌을 전혀 주지 않고 오히려 시원시원한 그 개방감을 줄 수 있어서 상당히 괜찮고 좋았답니다. 자, 그러고 본 건물은 아까도 설명드렸지만은 제천 세명대학교 또 대연대학교 입구 쪽, 그리고 주변에 원룸 단지로 구성되어 있는데, 원룸 단지로 구성되어 있다는 건 사람들이 A 하겠지만 그 A가 아니고 그 주변에 이제 커피숍이라든가 이런 게 최근 들어서 이제 신생 건물이 생기면서 그러한 데는 이제 커피숍 뭐 이런 식으로 소비 문화를 충족시켜 줄 만한 그러한 게 하나씩 둘씩 생기고 있고, 본 건물은 이미 아까 제가 설명을 드렸지만 2004년도에 사용승인이 났고요. 그전에는 여기가 아마 닭요리 전문점이었을 거예요. 닭요리 전문점으로 그때 당시도 장사는 꽤 잘 된 걸로 기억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본 건물 매매에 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알고 싶은 게 있다든지 궁금한 게 있으시면은 저 위에 있는 제 휴대폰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또 한 가지 설명드리면, 요게 이제 물론 이 길을 통해서 가지는 않지만 요 근처에서 이제 그 악고래 쪽으로 해갖고 그 미당리, 신월동에서 미당리로 넘어가는 그 과수원 그 옛날 그 산길 그쪽으로 넘어가는 그 주변에 있어서 <clears throat> 많은 사람들이 이쪽은 그래도 한적한 것 같으면서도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왕래가 잦은 그러한 동네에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저는 여기서 이만 간단하게 뭐 앞뒤 두서없이 횡설수설 <laughs> 해가면서 건물에 대한 소개를 해드렸고요. 다음엔 다음 물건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고요. 더운 여름 날씨 <clears throat> 건강 잘 챙기시고요. 찬 거 너무 많이 드시지 마세요. 탈납니다. 자, 그러면 저는 물러가겠어요.